네네, 맞습니다. 네네, 괜찮습니다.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그게 아니라요. 얼마 전에 제가 1월 달인가 2월 달에 자차로 처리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 자차 처리를 제가 하고 자부담 20만 원 내고 뭐 또 30만 원은 보험회사에서 뭐 청구하고 청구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보험료가 좀 작년보다 한 5만 원 정도 더 올랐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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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냥 제가 그 비용을 보험사에 드리고 없었던 일로 하고 보험을 다시 이렇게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다시 그럼 전화 드릴까요? 전화를 제가 드려야 되나요? 입금하고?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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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자 메시지 주세요, 그럼요. 네. 네, 오늘 그냥 바로 하려고 하고요. 오늘 보험 갱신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12,000명이 대기하고 있다고요?
네, 근데 지금 그중에서 3,000 빠졌으니까 9,000명 대기하고 있긴 해요.
9,000명이 아직 대기를 하고 있다고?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뭐 니로도 계약을 하고 코나도 계약을 하고.
아, 중복으로 계약해서 하나만 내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코나 가솔린 모델을 이거랑 똑같은 옵션으로 뽑게 되면은 3,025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3,025만 원이나 3천만 원 후반이나. 그러면 5만에서 7만 킬로 사는데 그렇게 되면은 3년이면은 차값을 뽑더라고요. 2년간 충전 무료니까.
무료?
네.
지금 충전이 무료라고요?
네. 현대자동차에서 코나 사면 2년간 충전 무료.
현대차에서 코나나 다른 차도 마찬가지로 다 무료예요? 아니, 코나만?
코나만 이걸로 알고 있어요.
좀 택시라도 하셔야 되겠어요. 택시를 하든가 뭐 택배를 하시든가 뭐 이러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무료로 해주냐?
그러니까요.
세상에. 하루에 7,000원이라고 그랬나? 7, 8,000원?
한 번 했었을 때 한 450km 가는데 7,000원, 7,000,
거의 만땅에서 거의 앵고에서 거의 만땅이 7,000원 정도.
네. 네.
그러면 어지간한 사람은 한 달에 10,000원을 쓰기 어렵구나.
네, 그렇죠.
어지간한 사람은 한 달에 10,000원을 못 쓰는 거야.
네.
한 달에 한 2만 원 정도 많이 쓰면 그 정도밖에 못 쓰니까 그 정도 돈은 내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쵸. 재밌네.
네.
아니, 어떻게 공짜로 줘, 기름을. 그 가솔린 차에도 그렇게 좀 해주지.
근데 원래 빨리 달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2,000원 가지고 달리는 게 있더라고요, 진짜.
왜요?
게이지는 그렇게 많이 확확확 줄어드는 게 안 보이는데 얘는 몇 킬로가 남았다는 걸 운전 습관에 따라서 계산을 해서 보여주니까 그게 줄어버리니까 되게 심리적으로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약간 충전의 플랜을 좀 세워놓고 다녀야 된다. 그렇지만 가솔린 자동차나 그런 자동차들이 더 플랜을 세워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에어컨 가스를 넣어야 돼요. 뭐 냉각수를 갈아야 돼요.
엔진오일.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뭐 그 갈아야 되는 게 더 빨리 도래하고 더 자주 갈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차는 그런 것들 대부분을 다 안 갈아도 되는 상태라서 더 훨씬 더 그 유지 보수에 대한 플랜을 안 세워도 그냥 전기 넣고 그냥 타면 돼.
네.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어느 쪽이 더 편하다라는 건 기존 사고방식에서는 사실 내가 하던 걸 좀 바꿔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사실은 전체 그 불편함의 총합을 따지고 보면 가솔린 자동차가 더 불편한 것 같아요.
아, 재밌게 잘 탔네요. 자, 아무튼 오늘 재밌는 시간 같이 나눠서 아주 즐거웠고요. 네, 그리고 오늘 뭐 끝으로 저희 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하고 싶은 얘기는 항상 있었어요.
그래요? 뭐예요?
김다혜 편집 기자님.
<laughs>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아니, 모터그래프에 왔는데, 아, 김한용, 나랑 하루 종일 찍고서, 아, 김한용 편집장님 너무 멋있어요. 이게 아니고, 갑자기 생뚱맞게, 김다혜는 잠깐 보지도 않고서 김다혜 너무 예뻐요. 아이고, 세상에. 그러니까, 김다혜랑 리뷰하지 그랬어. 그럴 거면, 빨리, 빨리 가세요. <laughs> 네, 아무튼 이 차 지금까지 뭐 간단하게 이것저것 실제로 오너의 목소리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더욱더 신뢰가 가고 더욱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코나 EV 아니면 또 다른 EV 자동차들 고려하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아마 이 영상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 말씀해 주셔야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니, 당연하죠.
죄송해요.
저는 지금까지 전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
네, 저는 전인표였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기자도 아니고.
그러네.
네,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러네. 그러네. 지금까지 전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
모터그래프 애독자 전인표였습니다.
아, <laughs> 고맙습니다.
국내 명강사들의 명강의 세일즈 스쿨. 오늘의 주인공, 2002년 한 해 동안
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매출을 다음 달 2배, 3배 쭉쭉 올려드리는 세일즈 멘토 심현수입니다. 자, 저희 한국영업인 협회의 우리 자랑스러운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면서 자, 오늘 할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이 세일즈를 하게 되면 당연지사 해야 될 게 있죠. 바로 멘트입니다. 멘트. 자, 고객과 상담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매출을 쭉쭉 끌어올릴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 아닐까요? 그 중에 아주 가장 기초적인 PT 모델 한 가지를 선보여 드리도록 할게요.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어디 나가서 발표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사람들을 모아놓고 세일즈를 하는 이런 그룹 세일즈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냥 1대1로 만나서 그냥 대면 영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 당연히 전화를 통해 할 때도 마찬가지, 뭔가 글을 통해서 판매할 때, 카페에 글을 쓴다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판매하는 이런 것에서도 마찬가지 방법이죠. 자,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 멘트를 어떻게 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아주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잘 간지럽혀가면서 고객들한테 오케이 사인을 받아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뭘까요? 자, 탁월한 바디랭귀지, 억양, 어조, 높이, 목소리 톤 크기, 말하는 속도. 자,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자, 이왕 어차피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전달하고자 한다면 분명히 이것을 잘 전달하는 사람이 이득이 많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이 전달하는 내용 자체가 이제 어떠한 내용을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아니 이런 말하면 나 같아도 안 사라고 하는 그런 말을 쭉 읽고 있으면 당연히 매출이 안 나오겠죠. 자, 이런 그 주전자를 하나 판다고 가정할게요. 이 주전자를 판매하는데 이 주전자의 성분은 유리로 되어 있고요, 무게 몇 그램이고요, 이거 그냥 깨끗하고 좋은 겁니다. 무공해예요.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이 말 듣고 나서 매출이 오를까요? 구매 효과 지금 솟을까요? 자, 이 전화기 케이스가 지금 가죽이고요. 이거 지금 비싼 겁니다. 좋은 건데 그냥 싸게 팔게요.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좀 하고 싶으십니까? 자, 이 볼펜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이거 지금 플라스틱이 아주 그냥 튼튼한 거고요. 이거예요. 일본에서 이제 일본에서 나온 이런 거 볼펜인데 이거 좋은 겁니다. 스프링이 아주 강철로 그냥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요. 너무 좋잖아요. 좋은 거예요. 이런 말 들으면은 야, 너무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고 싶을까요? 자, 한번 여러분들 대답해 보십시오. 우리들이 아는 만큼 고객들이 안다면 당연히 세일즈가 필요 없다? 없다? 우리들이 제품에 대해 알고 있는 것만큼 고객들이 알고 있다면 필요 있다 없다? 대부분의 경우 세일즈가 필요 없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큼 알고 있으면 너무나도 좋아서 확신이 들어서 아 당연히 사고 내가 팔고 다녀야지. 그리고 고객들이 고객이 아니야 그러면은, 그죠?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못하죠. 간혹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만큼 고객들이 알고 있으면 절대 안 산다. <laughs> 이런 곤란하겠죠. 네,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만큼 이제 고객들에게 전달을 하는 게 관건인데 그게 마음처럼 안 된다 이거죠. 말처럼 쉽지가 않아. 왜? 내가 이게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고객들이 받아들일 때 이게 왜 좋다고 얘기할까라고 생각을 하겠죠. 제가 나한테 팔아먹으려고 그래? 정말 좋을까? 안 좋을 것 같은데? 비싸 보여? 여러 가지 이러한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들이 말하는 게 다들 튕겨져 나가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 영업인으로서의 모든 준비 완료. 그러나 현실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방법이 필요했다. 대한민국 영업인의 확실한 멘토, 한국영업인협회. 단 한 번의 거절도 없는 영업의 비밀, 지금 문의하세요.
자, 그럼 이왕이면 이걸 잘 전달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미 전달되었다라는 가정하에 맛깔스러운 멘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화살같이 과녁을 정해서 쫙쫙 꽂히는 그런 아주 멋있고 맛깔스러운 멘트 어떻게 만들까요? 자, 바로 이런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을 이 주전자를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주전자가 이 위에 몇 두께가 몇 이거 유리고 이게 뭐 무게가 얼마큼 되고 이게 과연 중요할까요? 물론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사고 싶진 않죠. 이거 우아한 이런 주전자를 집안에 놓으시면은 나중에 손님 들어오셨을 때 차 한잔 크게 대접을 해드리면 그 분이에요. 어이구 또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분위기가 좀 좋구나. 이거 좀 근사한데. 아, 센스 있다 얘. 뭐 이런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죠. 유리잔이 지금 뭐 무게가 몇 그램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손잡이가 뭐 예전에 쓰던 건 열전도가 뭐 너무 잘 돼가지고 막 뜨거워서 튀었다. 고객님, 예전에 그런 적 없으셨습니까? 이 튀어요. 이 잘못하면 이런 거예요. 팔팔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게 뭐 특수한 어떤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기다 계속 불을 대고 그냥 달구고 있어도 딱 잡았었을 때 이게 찬물인지 뜨거운 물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손댈 염려도 없고 저번처럼 가서 숨겨서 연고 바르고 절대 절대 편안하게, 오히려 이거 찬물인 줄 알고 이렇게 마시려면 걱정해야 될 정도로 너무 좋다니까요. 들고 있으면은 손댈 염려도 없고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하고 안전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자, 이게 지금 원리가 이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뭐 가죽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 지금 뭐 핸드폰 케이스인데 이게 뭐 얼마인데 시중에서 이거 좀 싸게 팔게요. 이게 아니죠. 가죽의 이 어떤 재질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핸드폰을 계속 떨어뜨리는데 보세요. 기스가 안 나 있죠. 야, 내가 지금 핸드폰 사면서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딱 열어보면서 보여준 거죠. 이런 얘기. 혹은 또 이건 이제 특이하게 이런 지갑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갑처럼 쓴다 이거예요. 아유, 정장 입고 다니시는데 뭐 지갑 들냐, 가방 들냐, 지금 뭐 이거 핸드폰 들냐, 이게 바리바리 이게 여기다 막 이 넣어놓고 막 다니면 막 불룩해져가지고 맵시가 안 나죠. 비즈니스맨의 기본이 아니잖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가뜩이나 무거워 죽겠는데 지갑까지 들고 다녀, 이거 핸드폰까지 들고 다녀, 이거 양손에다 그냥 쇼핑백에 들고 다녀야 돼, 뭐 이거 메고 다녀야 돼. 아, 그냥 정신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정말 꼭 쓰는 카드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만 다 해당 체크카드나 이런 거 다 넣어놓고, 요즘 또 오줌 좋아 핸드폰이 뭐 지하철도 되고 다 되잖아요. 딱 이렇게 해놓고 핸드폰 하나를 들고 다니면서 이게 지갑처럼 쓸 수 있고, 핸드폰 성공하는 사람들의 상징 그 뭐 플래너 있죠, 그런 거. 그런 거 원래 다 비싼 거예요. 보시면 요 메이커가 말이에요. 이거 있으면 딱 꺼내놓으시면 주위 분들이 다 알아봅니다. 이거는 메이커 아시는 분들만 알아보는 이건데, 이걸 알아보는 분도 어떤지 벌써 대한민국에 다 날리고 있는 그런 분들이고, 요거를 또 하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벌써 사장님께서 뭔가 좀 이런 면목 있게 아주 제대로 된 이런 명품급의 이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자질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찌됐든 이걸 들고 갖고 다니시면 너무나도 편안하게 지갑 번거롭게 들고 다니면서 이게 볼록 튀어나오는 이런 거 이제부터 걱정을 잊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공통적인 특징 뭐였습니까? 무언가 얘기를 할 때 제품이 갖고 있는 특징, 장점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 않죠. 이게 뭐 두꺼워가지고 기스가 잘 안 나 이 얘기 안 하잖아요. 전혀. 이게 무슨 몇 미리 밀리그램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긁혀서 스크래치가 잘 안 나 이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지금. 또 뭐 이런 거 여기에 뭐 요런 얘기가 있겠죠. 여기에 보면 때가 많이 끼는데요. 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뭐 재질 돼 있어서 이게 아니에요. 여기가 때 많이 끼죠. 대부분 요거를 그냥 쓱 하면 깔끔하죠. 다른 것도 보면 확 그냥 10분 20분 그냥 이거 때가 안 져. 이런 의미. 저희 거 보세요. 슉 깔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부님들을 위해서 설계가 아주 그냥 그 말인 거예요 이거. 자, 제가 하는 얘기 뭔가 좀 어설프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뭔가 좀 그럴싸해 보이잖아요. 왜? 고객의 이 느낌 안으로 얘기하기 때문이죠. 이 PT 모델은 이거예요. 제품이 갖고 있는 특징과 장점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데 라고 하는 걸 해결시키는 거예요. 이 특징 때문에 어떤 이득이 나오는가, 이게 중요한 원리예요. 자, 생리대가 면으로 만들어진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생리대 때문에 내가 생리통 없이 아주 그를 편안하게 공부도 잘하고 데이트도 잘하고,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아주 그냥 명품, 명차 뭐 이런 자동차 때문에 내가 그냥 차 타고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성능 빨리 밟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옆에 아가씨 딱 타고 그냥 밟으면 옆에서 아가씨가 오빠 달려 이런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죠? 이득 기반이야, 이거 이득 기반. 고객이 어떻게 이득을 줄 수 있는가. 이 몽블랑 펜 이거 써가지고 몽블랑으로 지금 이거 그리고 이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몽블랑을 딱 걸어놓으시면 이 사람 알아요. 이런 부러움의 눈빛으로 쳐다보시고 자연스럽게 왠지 알파 테크닉이 자동으로 되는 거야 이게. 딱 보면 이 사람 좀 있어 보여. 그렇잖아요. 영업하러 갔을 때도 좀 이 B2B라는 좀 규모가 있어야 되는 거. 이 쏘나타 타고 다니는 거랑 이 벤츠 끌고 다니는 거랑 달라요.
주의하십시오.
그런 느낌. 그걸 좀 잘 고객의 이득 기반으로 말한다는 거, 이게 중요하거든요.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바로 그거예요. 자, 모든 제품의 특징과 그 특징 때문에 얻어지는 뭐 자체적인 장점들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을 우리의 실생활에 우리가 소비자들이 사용하면서 어떻게 활용되고 어떻게 메리트가 있을지 그것을 하나하나 짚어주는 식의 멘트를 구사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PT 모델입니다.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나가자면 저희 뭐 영업 비법 교육이나 이런 데서 가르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유도해서 고객에게 말하게 할 것인가 하는 뭐 질문에 관련된 거, 이것을 정 없이 그대로 흡수하게끔 만드는 뭐 최면 멘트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 차차 이제 또 저희 기회가 되면 또 유료 교육을 통해서 만나기로 하고요. 여기까지 또 이제 말씀드린 거, PT 모델은 고객의 이득을 기반으로 만든 것이다. 자, 여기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